안녕하세요, 픽플맨 스피더입니다. 자동차를 타다 보면 예기치 못한 순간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들이 좀 나오곤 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자동차 화재거든요. 그런 얘기들이 있죠. 화재는 초기 진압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준비한 영상은 차량용 소화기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볼 거예요. 흔히 알고 있는 소화기는 이런 분말 소화기예요. 요즘에는 차량에도 비치를 하고 사용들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저희가 사용해 볼 소화기는 바로 소화액입니다. 소화액 소화기예요. 이 소화기 같은 경우는 소화용구로 표기가 되긴 하더라고요. 이제 법적으로 이제 그렇게 표기가 되고 있는데, 이 소화액 소화기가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고 정말로 불이 났을 때 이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정말로 화재 진압에 어느 정도 용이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위험한 상황에서 안전하게 대처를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오늘 보이는 저희가 시트랑 매트에 좀 불을 내서 한번 직접 사용을 해봐서 불이 쉽게 제압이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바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찍기 전에 제가 아까 설명서를 잠깐 봤거든요. 주의사항이 써 있는데 대부분 그 소화기에 써 있는 주의사항이랑은 거의 다 비슷해요. 근데 한 가지 좀 다른 게 있더라고요. 이 소화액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 차 전지 등 배터리 화재에는 사용하지 마시라고 써 있어요. 즉 이 말은 이제 요즘에 나오는 이제 전기차들에는 좀 사용이 어렵다는 얘기 같거든요. 그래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저희가 이 앞에 매트에다가 먼저 한번 불을 붙인 다음에 소화용구죠. 소화액 소화기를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그 설명서에는 뭐 흔들어서 사용을 해라 이런 얘기는 따로 써있지는 않았는데, 안에 이제 액체가 좀 들어있다는 게 확실히 느껴질 정도로 흔들어 봤을 때 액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열었을 때 별다른 장치는 없어요. 그냥 뚜껑 열면은 바로 그냥 눌러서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좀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한번 여기다가 어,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할게. 우와, 씨. 네, 이렇게 불이 붙죠. 네, 한번 뿌려볼게요. 오! 야, 이게 이렇게, 야, 이거 되게 조금 뿌렸는데? 오, 이거 되게 신기하네? 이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분말 소화기는 저희가 이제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좀 넓게 퍼지면서 나가거든요. 근데 이 소화액 소화기 같은 경우는 뿌리면 이렇게 나가요. 이렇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불이 크니까 두 개를 해보자. 한번 붙여볼게요, 다시. 네네, 붙였죠? 이게 불이 지금 굉장히 세거든요. 이게 작은 건 아니에요, 지금 불이. 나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자. 어, 확실히 이번에 불이 세니까 좀 걸린다.
좀 걸리네. 불이 확실히 세니까. 어, 이거, 야, 이거 확실히 다 썼나 봐. 어이. <laughs> 어휴, 야. 다 썼어. 어, 이게 초반에 나오는 게 훨씬 더 세나 봐. 근데 불이 확실히 커지니까 얘로는 모자랐어요. 이걸로는 못 껐던 거를 새로운 걸로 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조금만 썼을 때 바로 좀 진압이 되는. 어, 근데 잘 꺼지네. 이번에는 저희가 시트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에는 저희가 그 매트에 이어서 그 시트에다가, 이 일반 가죽 시트거든요. 가죽 시트에다가 한번 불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것도 많은데? 붙일게.
네.
어, <laughs> 스며들었나 봐. <laughs> 우와! <laughs> 여기 좀 째야겠다. 여기 좀 째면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붙여볼게. 어, 그렇지, 그렇지. 와, 야, 이거 센데? 와, 야, 너무 탄다.
자, 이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쏴볼게요. 자, 쏩니다. 우와! 우와!
오.
야, 이거 대박이네. 야, 이거 뭐야? 야, 이게 한 방에 꺼진다고? 이거밖에 안 썼는데?
어, 어, 뒤에 아직 살아있어.
어디, 어디? 오, 깜짝이야. 오, 씨. 뭐야? 어디 있던 거야, 뒤에? 아, 여기 불씨가 막 안에 조금씩 남아있네. 아, 이게
와, 근데 진짜 잘 꺼진다.
잘 꺼지는데 이게 불씨가 안에 조금씩 남아있어. 그래가지고 여러분 보셨죠? 이게 이게 그거예요. 꺼진 불도 다시 보자라는 게 이게 딱 그 말이에요. <laughs> 이 안에 타고 있어.
와, 안에 계속 타고 있네.
안에 계속 타네. 얘 어떻게 꺼야 되지? 여기 안에 타고 있어. 여기 안에 계속 타고 있는데 안에? 안에 아직도 타고 있네? 아, 아니구나. 아, 끝났나 보다. 와. 아, 근데 이거 무슨 냄새야? 아, 이거 약간 식초 같은 냄새 난다. 냄새는 약간 식초 같은 냄새.
네, 지금 저희가 시트에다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보신 것처럼 초기 진압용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까도 여기 불이 굉장히 셌었는데 뿌렸을 때 거의 한 이 초? 이, 삼 초 만에 진압이 됐어요. 근데 이 안쪽으로 붙었던 애들이 안 꺼져서 계속 이제 좀 불이 계속 옮겨 붙고는 했었는데, 저희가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직물 시트, 어, 저거는 위험할 것 같은데, 직물 시트에다가 한번 해서, 근데 이걸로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 지금 일단 써보고, 예, 일단 써보고 혹시라도 안 되면 저기 있는 소화기 사용해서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볼게요. 우와 씨, 우와 이건 타는 게 달라. 우와 이거 어떡하지?
바로 꺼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바로 할게 할게.
네, 이거 이거 바로.
우와 씨, 우와 어디야? 뒤에 있지? 우와, 오, <laughs> 오. 아, 이게 불이 안에 남아있으면은 계속 옮겨붙더라고. 꺼졌나? 어, 꺼진 것 같지?
와, 진짜 잘 꺼.
와, 이거 근데 진짜 잘 꺼진다. 어, 꺼졌어, 꺼졌어. 와. 어?
어? 아, 안 끝내요?
불 안 붙어. 어, 조금, 이게 남는 데는 붙는다. 우와, 근데 진짜 불이 안 붙네. 이게 안 붙어, 불이. 그 뿌려진 대로는 넘어가진 않아.
와, 씨.
네, 오늘은 저희가 소화액 스프레이 소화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그 일반 소화기만 저는 사용을 해봤지 이런 소화액 소화 용구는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그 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꺼지는 걸 봤을 때도 굉장히 좀 놀랬습니다. 이렇게 잘 꺼질 줄 몰랐어요. 물론 화재의 크기에 따라서도 이게 뭐 다 안 될 수도 있긴 해요. 아까도 작은 거는 좀 모자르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초기 진압을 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확실한 효과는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 정도는 소화기는 차량에 좀 비치를 해서 위험한 상황이 닥쳤을 때 현명하게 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가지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